예, 당구를 치려고 그러면 일단은 공을 이제 두 개를 맞추면 득점을 하게 돼 있죠. 우리나라 이제 사구는 빨간 공치기라는데 이제 이렇게 한번 놔 보겠습니다. 공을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수구가 여기 있다. 그러면은 직각으로 봤을 때 제일 이게 수구라고 생각하면은 수구를 쳐서 이 분리로 여기를 맞춰서 이리 가는 것이죠. 가는데 목적구는 45도 선상에 있죠. 그러면은 45도로 간다는 것은 이 제일적구를 2분의 1을 맞췄다는 얘기죠. 그러면 제일적구는 어디로 가냐면 일로 가죠. 45도 마찬가지로 꺾이죠. 그래서 이 당구 용어에서 나오는 이게 탄성의 분리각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 공의 제일적구를 2분의 1을 맞추면은 2분의 이미지볼이 이렇게 가죠. 맞추면 수구는 1이 진행하고 제일적구는 1로 가죠. 그래서 이 각도가 90도. 탄성의 분리각은 각각 90도로 갈라지는 게 기본 원리죠. 그래서 그게 원자력 원리가 나온다고 그래요. 그래서 당구가 기본입니다, 이게. 그러면은 내가 이 공을 친다 그런다면은 만약에 여기서 치는데 상단을 주고 조용히 굴렸는데 상단을 주고 굴렸어요. 굴려서 맞는 건데 만약에 이 공을 맞춰서 2분의 1을 맞춰서 강하게 때리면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이 제일적구가 임팩트 부딪히는 순간에 강한 저항을 일으키기 때문에 이렇게 빠지게 돼 있죠. 강한 충격을 받으니까. 그렇게 해서 당구의 회전 원리가 목적구를 제일적구를 강하게 때린 만치 강한 저항을 일으키기 때문에 수구는 끌려가죠. 그래서 그걸 여러분이 예비 지식을 가지고 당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목적구를 가지고 놓고 분리각으로 상치고 중간 때리고 하단을 때리는 장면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하단을 때리게 되면 밑을 비틀기 때문에 끌려가죠. 그래서 그 원리를 여러분이 실제로 체험을 하면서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원리가 나오냐면은 공이 여기 있다. 제일적구죠. 그럼 제2적구가 이렇게 있다. 수구는 여기 있다. 그러면 45도로 지금 2분의 1을 맞춘다는데 2분의 1이라는 개념이 무슨 얘기냐면은 여러분 잘 아셔야 됩니다.
2분의 1을 맞추는 게 어떻게 해서 2분의 1을 구별을 하느냐. 그래서 이 2분의 1의 개념이 기본적으로 정리가 돼야 말이라도 3분의 1좀 때려라, 4분의 1 때려라, 5분의 1 때려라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는데, 우리가 일일이 잴 수 없는 한은 2분의 1이라는 것은 2분의 1 판단하게 되면 조금 10개, 조금 더 10개 하면서 공을 분리를 시킬 수 있죠. 그래서 수구 중심이 제일적구의 맨 가 부분을 겨냥하는 게 2분의 1이죠. 그러면은 수구의 왼쪽 끝이 제일적구의 중심선이 교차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2분의 1입니다. 예비 지식을 가지고 보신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공이 제2적구가 이렇게 있다. 그럼 직각을 좀 벗어난 각인데 이때는 중앙을 때리고 강하게 때리면 이렇게 충격에서 반발에 의해 가지고 약간 끌려갑니다. 그 다음에 직각에 놓고 이렇게 놓고 똑같이 이제 하단을 치면은 마찬가지 2분의 1 옆으로 끌려오죠. 이게 분리각의 운동이죠. 그래서 수구의 당점에 의해서 힘의 강약에 의해서 수구는 똑같은 지점을 때리더라도 충격에 의해서 각도가 분리각이 달라진다는 설명을 여러분이 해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실제로 시연하는지 한번 보시죠. 예, 지금 이제 아까 설명했듯이 제1적구, 제2적구 일직선을 긋고 이렇게 본다면은 제2적구는 45도 선상에 있다 한다면은 수구가 제1적구를 2분의 1을 맞추면 저게 맞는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2분의 1을 좀 겨냥을 하고 그리고 샷을 해보겠습니다. 자, 2분의 1 이렇게 정확하게 맞죠? 다음 똑같은 2분의 1인데 2분의 1 치는데 공이 올라와 있으면 슬로우로 걸리면 글로밖에 안 가죠. 그때 공을 강하게 때리면은 강하게 2분의 1을 겨냥해서 강하게 때리고 있습니다. 강하게 때리면 끌려버리죠. 다음. 그러면 목적구가 이 공은 직각을 이루고 있죠. 아까 45도, 그 다음 올려놨죠. 이제는 강하게 때려도 그냥은 중앙을 치거나 상단에 없는데 이때는 하단을 치고 2분의 1 옆으로 끌려가죠. 보세요. 2분의 1 하단 치고 끌려가죠. 이게 당구의 분리각의 진행 원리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러면 때로는 여러분이 공이 거리가 멀어서 45도 넘다면 조금 충격을 제일적구를 조금 강하게 때려주고 더 위로 올라와서 각도가 직각으로 갈라졌을 때 미치고 하단을 쳐서 2분의 1 치면은 정확하게 끌려오죠. 그래서 공이 분리각의 힘의 강약에 의해서 당점에 의해서 꺾이는 각이 각각 진로가 수가 달라지는 원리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예, 그러면은 지금 이런 형태를 본다면은 아까 쳤을 때는 제2적구가 여기 있었죠. 그러니까 2분의 1 맞추면 되는 2분의 1 맞게 되면은 공은 1이 빠져버리고 말죠. 그러니까 2분의 1보다 약 3분의 1 내지 4분의 1을 겨냥을 해야겠죠. 그럼 겨냥할 때 엎드려서 아까 2분의 1 더 두께를 얇게 계산하고 공을 샷을 하죠. 자, 보세요. 얇게 맞추고 맞죠? 그럼 그렇게 맞추지 않고 공을 치다 보면 아주 얇게 맞추는 경우가 나오죠. 그러면 이런 장면이 나오죠. 야, 이렇게 되면 2분의 1을 맞게 되면 공은 1이 빠지고 3분의 1을 맞추면 1이 빠지는데, 그러면은 공을 아주 얇게 앞공을 스치고 지나가야 되죠. 그래서 다시 한번 그 치는 장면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스쳐서 지나가는 각으로 더 얇게도 세워놓다시피 아주 얇게 베끼고 나갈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두께, 분리각의 두께를 기본으로 연습들을 하셔야 됩니다. 때로는 두껍게, 때로는 얇게. 그렇게 해야만이 이제 이 사구를 제대로 어떤 대로 꼭 그 각만 공적으로 갖다 주는 것이 아니, 놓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언제고 목적대로 할 수 있고, 또 그 두께를 쳐서 어느 포인트를 향해서 맞춰 친다 했을 때 자기가 그 선을 정확하게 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 이제 여러 가지 상황에 이제 쿠션도 치는 것도 나올 텐데, 그래서 제일적구를 맞추고 두께를 완벽하게 분리각으로 칠 수 있는 기본 훈련이, 흔들리지 않고 샷하는 훈련이 돼야만이 당구를 칠 수 있는 것입니다.